제 일생에서 잊을 수가 없어요.
어떤 그 보이지 않는 힘으로 계속 함께 가는 거. 광주 자체가 그동안에는 오일팔이라는 것 때문에 보이지 않게끔 장막을 쳐놓은 어떤 공간들의 한 도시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팔십 년 직전에 극회 광대란 극단이 있었어요.
진보적인 연극을 하고자 하는 뜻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와이더블유씨에이 극회를 만든 게 광대였습니다.
특히 이제 박효선 선배님이 창단 멤버로서 활동도 하시고 들불 야학에서도 그 야학생들하고 그 연극도 하시고 그러다 팔십 년 오월을 맞이하게 된 거거든요.
그 연습실 바로 건너편에가 무등고시학원이 있었어요. 거기서 군인들이 들어가서 학생들을 엄청나게 많이 끌고 내려면서 폭력을 행사한 것을 보고 저희들이 연습을 접고 오월 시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단원이 한 십여 명 되는데 박효선 내 후배가 홍보부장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투사해보 제작을 하고 다른 팀들하고 같이 분수대 골기대회를 같이 작업을 했었습니다.
광주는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자멸을 초래하게 될 것이며 조국의 민주화는 달성될 수도 없습니다.
그 오월 단체들이나 개인이 전부 다 수배되고 죽고 잡혀가고 그래가지고 광주가 너무 조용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몇몇 후배들하고 어, 이런 분위기를 에, 문화예술이라는 장르를 가지고 우리가 다시 일으켜 세우자.
박효선 선배님의 그 많은 작품들이 다 오월이 항상 주제이고 소재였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팔십 년 오월에 산 증인으로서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대학이 전체적으로 암울했죠. 일명 짭새, 또 일명 백골단이라고 불리우는 어, 사복 경찰들이 곳곳에 진을 치고 있었고, 주동자가 시위를 시작하면 일 분 안에 대부분 잡혀가거든요. 우리가 잘 불렀던 노래가 나 태어나 이 강산에, 나 태어나 이 강산에 투사가 되어, 이렇게까지 부를 정도의 시위는 성공한 시위예요. 나 태어나 그러면 잡혀가요. 이 경찰이나 정보기관원들이 사과탄이라고 불리우는 최루탄을 던지고 이 백골단이라고 불리는 건장한 청년들이 젊은 우리들을 막 덮치죠. 그래서 잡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시위를 오 분 내로 어떻게 할까, 어떻게 버틸까, 그런 고민들을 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용봉대동제가 열린다. 축제가 열리면 축제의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마당극이 있는 거죠. 그 연극은 이제 전두환이라는 실명도 등장을 하게 되고, 갑자기 군복을 입고 막 설치던 사람이 양복으로 쫙 갈아입는 모습도 나타나고, 그런 연극을 그냥 평소에는 할 수 없으니 축제 같은 마당에서 하게 되는 거죠. 당시의 마당극이나 연극은 다 오일팔과 다 관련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의 외침이 돼 있고 우리의 어떤 투쟁의 대상이기 때문에.
호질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오일팔이 미국의 승인하에 일어났다는 것을 상상을 해서 소설을 각색을 해가지고 어, 만든 작품이 호랑이 놀이라는 작품입니다. 팔십일 년도에 그 호랑이 놀이를 공연을 했을 때 와이엠씨에이에 그 전투경찰이라고 그러죠. 아주 공연장을 에워싸고 그런 상태로서 우리가 공연을 했었어요.
그때는 검열이란 게 있었어요. 팔십 년대 때는. 어, 대본을 넣게 되면 빨간 줄이 쫙쫙 그어져 있습니다. 이를테면 현 정부에 대한 비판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뭐 언급이 들어있는 항목들 다 삭제했던 건데,
올림픽 대회를 개최하는 것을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전두환 정권 때는 오일팔을 직접 다루는 공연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저희들이 오일팔을 다루는 공연을 팔십팔 년도에 일어서는 사람들을 하게 됐는데, 그 민족극 한마당이라는 그 첫 해 공연 때 놀이패 신명에서 일어서는 사람들을 가지고 갖고 토박이에서는 금이호를 가지고 와가지고 굉장한 호평을 받았죠.
어, 공연을 준비하는 저희들 입장도 그렇고 선배님도 엄청나게 이제 좀 부담이 있었어요. 광주에 대한 이야기를 그 어디에서도 말을 하면 바로 국가보안법으로 잡혀가는 시절이죠.
전 도망다니기만 했어요. 친구들이 계엄군 놈들 몽둥이 맞아 쓰러지는데도 멀찍이서 구경꾼처럼 바라보기만 했어요.
오빠, 우리는 꼭 이길 거예요.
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날 마지막 항쟁에까지 했던 이정현 열사의 가족 이야기와 대인시장 사람들의 이야기가 십 일간의 기간이 쭉 담긴 작품이에요. 이상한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해요. 그게 이제 울음소리였어요. 올라오는 울음을 막 그 참는 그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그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울음바다. 이제 통곡의 울음바다.
그러니까 오일팔을 직접 다루는 작품이 일어서는 사람들 처음 이제 만드는 작품이었잖아요. 그때 당시는 일단 오일팔에 대해서 진실을 알려야 될 상황이었어요. 제일 많이 가서 공연하는 게 경상도였어요. 오일팔을 알려야 한다는 그런 목적하에서 경상남북도, 부산, 울산으로 해가지고 수백 차례를 공연을 다녔어요.
우리 아들내미가 여기나 있나 하고 찾아보러 왔는데 여기
이름이 뭐야?
오일팔입니다.
예, 오일팔.
완전 폭도구만.
예.
이십칠일 새벽 총 들고 설치다 죽었어.
뭐여라! 뭐여! 일팔!
전부 다 안 믿죠. 저희들이 그 공연으로만 보여준데도 불구하고 안 믿어요, 사람들이. 그럴 리가 없다. 어떻게 군인이, 대한민국 군인이 대한민국 국민을 향해서 어떻게 총을 쏠 수가 있느냐. 안 믿으면 저희들이 또 공연 끝나고 계속 설득을 시키고 얘기를 해주고 그랬었죠. 그러면 그때서는 믿어요.
언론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주지 못했던 부분들을 이 예술이 소통시켜주고 알려주는 역할들을 했었어요. 오월 연극도 마찬가지로 저항으로서의 언론, 언론처럼 그런 역할을 담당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항이 한 매체가 된 거죠.
오늘의 정부는 광주 민주화 운동의 연장선 위에 서 있는 민주정부입니다.
피고인 전두환, 피고인 노태우.
청문회 전까지는 오일팔 자체가 계속 왜곡되고 있었잖아요. 정권에 의해서. 그 사실을 증명해내는 게 우선이었던 구십 년 이후에는 이제 큰 거보다 한 인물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들을 끄집어내는 오월 연극에 좀 변화가 있지 않았나.
상처, 트라우마를 지금도 겪고 있는 그 개개인으로 이제 맞춰지게 되거든요.
난 부끄러워. 이렇게 병들어 쓰레기처럼 살아가고 있는 내가 싫어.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죽은 동지들은 내가 부끄러워하는 것도 병들어 있는 것도 바라지 않아. 다만 내가 건강하게 그날의 나처럼 열심히 살아가길 바랄 뿐이야.
오일팔이 부끄러운 역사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냥 이름 없는 어떤 시민들의 어떤 트라우마, 그걸 같이 보듬고 무대화해서 그걸 통해서 어떤 정서적인 어떤 치유, 좀 이런 쪽으로 제가 저희 극단을 좀 집중해왔던 것 같아요.
나는 거기에 없었는데 자꾸 오일팔을 그렇게 사건 중심으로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이제 사건 중심보다는 그래서 인물 중심으로 나도 아파, 여러분도 아프고 나도 아프고 이걸 하고 있는 우리 배우들도 아프고 힘들다. 아니, 그런 공감대가 저는 형성되기를 좀, 예, 조금이나마 의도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넘어가면서 아, 또 오월 극이야? 아우, 이제 그만 좀 하고 다른 것 좀 해. 뭐 이런 반응이 어, 좀 있었어요.
세도 가족 여러분, 우리는 너무보다 다 잘합니다.
등장인물 중에 이제 여고생이 나옵니다. 집으로 가는 도중에 계엄군에 의해서 희생이 됐는데, 저 세월호 같은 경우도 우리 수학여행 가다가 고등학생들이 또 죽었잖아요. 또 사람들이 되게 가슴에 많이 와닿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것도 이제 국가폭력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백남기 농민에 대한 부분이랄지, 세월호도 마찬가지고 진상규명이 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최근에 어떻게 보면 이태원 참사와 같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지지 않고 계속 어, 기억하고 가지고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지난 역사를 소환하는 이유, 즉 기억을 소환하는 이유는 현재의 필요성 때문이라 봤습니다. 오월의 역사는 단순하게 과거에 함몰되어 있는 게 아니고 현재도 진행되고 있고 그 아픔의 기억 속에서 오월의 가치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작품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무리한 건지.
518 사십삼 주년을 앞두고 전두환 손자의 참배에 대해 광주 시민들이 어떤 반응을 내놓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마다 어김없이 돌아오는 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네. 누구에게는 사십 년 전에 있었던 옛날 얘기지만 누구에게는 여전히 계속되는 현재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것으로 전 오공오 보안부대 소속 편의대원 박윤철 선생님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이 용기 있는 진실의 고백이 또 다른 고백으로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그 편의대원 박한수라는 인물을 통해서 조금 삼자적인 입장에서 이야기를 이렇게 따라갈 수 있도록 구성한 그런 작품입니다. 가해자의 입장에서 어, 출발을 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이 가해가 잘못되고 옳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서 그것을 증명을 할 때, 그래서 피해자의 편을 이야기할 수 있을 때 그 이야기가 훨씬 더 객관성을 담보하게 되는 거죠.
피해자의 이야기들은 이만큼의 큰 책과 이만큼의 수도 없는 자료로 나와 있어요. 가해자들의 이야기는 자료가 없어요. 드러내지를 않아요. 그런 것들이 그 감춰지고 진실이 다 드러나고 정리가 되졌을 때 그다음 용서와 화해가 되는 거 아닐까요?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은 당연히 계속되어야 되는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아직도 잘못 알고 있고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건 계속돼야 돼요. 그렇지만 어느 순간 저희가 말했던 용서가 가능해지고 화해가 된다면 행복한 서사의 방식으로 이야기를 기억하고 어, 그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글쎄, 연극은 이제 단순한 수단이 아닌 것 같아요. 시위를 주동하고 그런 입장에서는 어떻게 연극을 보면서 그걸 수단 삼아서 시위를 해볼까? 그 못하는 수단으로 당시에는 연극을 바라봤지만은 지나고 보면 연극은 연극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역할이고 또 나의 이제 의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내가 현재 할 일이고 어찌됐든 이 역할을 할 동안에는 내가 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제 오일팔이라는 이 소재가 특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누구나가 오일팔을 이러한 형식으로 다루고 저러한 형식으로 다루고.
오월이 그 모든 게 세상에 드러났다고 우리 모두가 이야기할 때까지 끝까지 해야 할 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인 거죠.